내 이름은 빈용기. 이 집에 온 지도 어느덧 5일째다. 나는 무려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빈용기인데 저 빈둥대는 주인은 나를 반환할 생각은 없어 보인다. 이대로 이 집에서 영영 나가지 못할 운명일까?
야, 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? 좀 치우고 살아.
알겠어. 오늘 너 오면 치우려고 했어.
우와, 나 이제 반환될 수 있는 걸까?
어? 야, 그걸 왜 거기다 놓냐?
왜? 이거 다 유리잖아.
어디 보자. 빈용기 두 개니까 200원이나 갖다 버리네.
그게 무슨 소리야?
너 빈용기 보증금 제도 몰라? 빈용기에 재사용 표시가 있으면 반환할 때 보증금을 환불받을 수 있어. 돈도 벌고 재사용을 통해 환경도 보호할 수 있는 거지.
맞아, 맞아.
우와, 그런 게 있다고? 어디서 바꿀 수 있는데?
소매점, 대형마트의 무인회수기, 그리고 반환 수집소에서 반환할 수 있어. 당장 가자.
근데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. 깨끗하게 비우고 깨뜨리지 않은 상태여야 해. 나 드디어 돌아간다!